연애세이 심리상담사 이제헌입니다. 진짜 건강하고 행복하게 연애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피 말리고 서로 쥐어뜯으면서 상처만 남는 연애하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연애라는 게 마음처럼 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연애를 정말 건강하게 잘하는 방법을 검증된 심리학 기반으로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얄팍한 연애 기술이 아닌 정말 도움이 되는 본질적인 연애 심리에 대해서 시리즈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솔직히 조회수는 별로 안 나올 수도 있지만 보시는 분들께 두고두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그럼 잘될연애 시리즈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연애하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지 않나요? 아, 진짜 연락 안 되는 거 너무너무 싫다거나 왜 상대방은 자꾸 문제를 회피하고 말을 정확하게 안 하지? 대답 좀 책임감 있게 똑바로 해주면 안 돼? 이 사람 말고 다른 사람을 만나도 왜 나는 항상 같은 포인트에서 빡칠까? 딴 건 몰라도 이건 절대 못 참겠는데? 싶은 면이 나에게 있지는 않은지. 이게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이렇게 못 참고 빡치는 포인트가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거야. 어떤 사람은 하루만 잠수 타도 바로 차단 박아버리고 절대 용서가 안 되는데, 어떤 사람은 3일 연락 없어도 그냥 바쁜가 보다 하고 넘어가요. 대체 왜 이렇게 다른 걸까? 오늘 우리가 얘기할 게 바로 이겁니다. 연애할 때 내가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거, 즉 내 안에 있는 핵심 욕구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걸 모르면 다른 사람 만나도 결혼을 해도 똑같은 이유로 똑같은 싸움이 반복됩니다. 그럼 핵심 욕구란 게 뭘까? 핵심 욕구라는 건 나는 연애할 때 이건 꼭 충족돼야 돼 라는 아주 깊은 심리적인 필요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자주 사랑한다는 말을 들어야 안심이 되고, 어떤 사람은 물리적으로 함께 있어야 충족이 돼요. 어떤 사람은 연애를 하더라도 혼자 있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런데 이 욕구가 계속해서 충족이 안 되면 어떻게 되냐? 돌아버리는 거지. 갑자기 예민해져서 급발진하고 싸움 걸고 대화마다 방어하고 회피하고 상대가 꼴보기 싫어 쥐어뜯고 싶어지는 거지. 연애할 때 다들 한 번쯤 경험해 봤죠? 그럼 이 핵심 욕구는 왜 생길까? 사실 이건 대부분 어릴 때 형성됩니다. 특히 나를 돌봐준 중요한 사람과의 애착관계 속에서 만들어져요. 요즘 연애나 결혼, 이혼 프로그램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거기서 나이가 있는 중년 부부를 상담할 때조차 그분들의 부모님 이야기가 꼭 나오죠. 그리고 확실히 감정적으로 어린 시절 받았던 양육 방식에 아직까지도 영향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잖아요. 우리는 어릴 때 보호자랑 관계 맺는 방식에서 사랑은 어떤 거구나, 내가 안정감을 느끼려면 이런 게 필요하구나 라는 감정적 기본 세팅이 만들어져요. 예를 들어 엄마 혹은 주 양육자가 나 울 때 바로 와줬다. 아, 세상은 안전하구나. 감정은 표현해도 되는구나. 사랑받는 건 당연한 거구나. 세상은 나에게 호의적이구나. 근데 엄마 혹은 주 양육자가 자꾸 무시하거나 혼내거나 귀찮아했다.
아, 감정 표현하면 안 되나 봐. 내 감정 표현하면 싫어하나 봐. 버려지지 않으려면, 사랑받으려면 참아야 되나 봐. 내 감정은 무시하고 엄마에게 맞춰줘야 하나 봐. 이게 쌓여서 내가 나를 인식하는 방식, 내가 세상을 인식하는 방식, 내가 타인을 인식하는 방식, 연애할 때 반복되는 감정 반응 패턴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현실적인 예시를 몇 가지 들어볼게요. 연락에 예민한 사람. 연락이 하루만 안 와도 불안하고 분노 게이지가 꽉 차는 사람들이 있죠. 이건 단순히 연락이 안 와서가 아니라 그 안에 나는 잊혀질 수 있다, 나는 중요하지 않다는 감정이 있어서예요. 그게 어디서 왔냐면 어릴 때 부모님이 바쁘거나 감정적으로 멀었다면 내가 필요할 때 옆에 없었던 그 기억과 감정이 자극돼서 올라오는 거야. 그게 트리거가 돼서 연애에서도 그때 느꼈던 감정이 활성화되는 거죠. 그런 심리적으로 딱 그때의 어린아이 상태가 되는 거야. 얼마나 고통스럽고 불안하겠어요. 사례 둘, 말투에 예민한 사람. 아, 말을 그렇게 안 했으면 안 싸웠지. 이런 사람들은 사실 단어보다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이 중요한 거죠. 살아오면서 존중에 대한 이슈가 있었을 가능성이 커요. 그걸 무시당했다고 느끼면 바로 싸움 모드로 전환되는 거야. 말꼬리 하나 잡고 싸우게 되는 거, 그거 국어교사 출신이어서가 아니라 핵심 욕구 지킴이 출신이라서 그런 거죠. 사람마다 삶이 다르니 핵심 욕구가 참 다양하겠죠. 그런데 자신의 핵심 욕구를 모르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연애가 그냥 반복되는 패턴의 지옥이 돼. 이전 연애에서도 이 문제로 싸웠고, 지금 연애도 같은 포인트에서 터지고, 다음 연애도 별다를 게 없어. 결혼에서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계속 상대를 바꾸면 해결될 줄 착각한다는 거야. 내 핵심 욕구가 해결되지 않는 한 사람이 바뀌어도 패턴은 반복된다는 거. 자, 그럼 지금부터 내 핵심 욕구를 찾아보자고요. 제가 질문을 할 테니까 답변을 해보세요. 이 질문들은 연결되는 질문이야. 질문 하나, 지금까지 연애하면서 내가 진짜 못 참았던 건 뭐였지? 연락? 상대의 말투? 표정? 표현 부족? 감정의 굴곡? 질문 둘, 자주 싸우는 주제는 뭐고 반복되는 싸움의 표면적인 이유 말고 진짜 이유는 뭐였던 것 같은지 잠깐 생각해 보자고요. 질문 셋, 그 상황에서 내가 느꼈던 감정은 뭐야? 슬픔? 버려짐? 무시당함? 외로움? 억울함? 좌절감? 질문 넷, 그 감정들을 어릴 때도 느껴본 적이 있었어요? 느껴봤다면 언제, 누구와 어떤 상황에서 느껴봤나요? 이 질문들 진짜 하루쯤은 시간을 들여서 써보세요. 그냥 머리로 생각하지 말고 손으로 써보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 과정에서 과거와 현재가 연결되는 부분들이 생길 거예요. 내가 포기할 수 없는 그 지점, 그건 집착이 아니라 그냥 오래된 갈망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걸 이해하면 연애할 때 감정 폭주를 줄여줄 거예요. 싸움도 줄고. 내게 진짜 필요한 걸 내가 인식했으니까 말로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 그리고 제일 좋은 건 그걸 알게 되면 나 자신한테 좀 더 다정해질 수가 있어요. 아, 내가 이래서 이런 감정을 느꼈던 거구나 하고. 그냥 이거 하나 알아도 진짜 많이 성장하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 어땠나요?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편은 나는 나를 잘 돌보고 있는가예요. 우리가 자기 자신을 돌보는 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자기 자신을 돌보지 못하면 연애에서도 자꾸 퍼주기만 하다 지치고 무너지던가, 상대방에게 너무 받으려고 해서 실망하고 삐지고 서운해지던가, 이런 패턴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 이야기를 같이 해봅시다. 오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연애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